3.1절 태극기 구국 총투쟁 출정문. 못 살겠다 갈아보자. 친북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을 몰아내자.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3월 1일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해내기 위한 국민 총투쟁이 시작됩니다. 역사는 애국국민이 나라를 위해 투쟁했던 의지와 용기를 담고 있습니다. 일제의 강점과 폭압에 맞서 항거하고 독립투쟁했으며 북한 공산집단의 6.25 남침에도 자유민주주의 수호 의지로 공산적화를 막아냈습니다. 국민의 힘으로 지켜냈던 대한민국이 지금 다시 위기에 처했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이 국민을 상대로 벌이고 있는 악랄하고 퇴행적인 체제전쟁과 역사전쟁으로 대한민국은 망해가고 있습니다. 민생수탈, 자유억압, 언론장악, 국민분열획책, 애국자 숙청 등 일제강점 시기의 만행들을 지금 대한민국에서 좌파 독재 정권이 버젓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에게 고통과 희생만을 강요한 과거 일제강점의 폭압과 공포의 망령이 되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국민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국민들께서 구해주셔야 합니다. 100년 전 애국 국민들이 나라를 구하기 위하여 목숨을 걸고 전국 방방곡곡을 태극기의 물결로 뒤덮었던 3.1운동처럼 지금 망해가는 대한민국에는 저항과 구국의 태극기가 절실합니다. 세대를 불문하고 좌파 독재 정권에 반대하는 국민들을 매도하고 적폐로 몰며 청산의 대상으로만 인식하는 좌파 독재 정권에 국민은 없었습니다. 북핵 종속의 위기에도 종전선언을 주도하고 경협 부담으로 국민의 혈세를 퍼주겠다는 좌파 독재 정권의 대한민국의 미래와 안보는 없었습니다.
구국의 의지와 능력마저 상실한 배신과 야합의 정치인들이 용기 없이 침묵하고 비굴하게 외면하는 동안 좌파 독재 정권은 오히려 활개를 치며 공포정치와 국민 탄압으로 폭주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 또한 북한 세습 독재 정권의 탄압, 자유탄압과 인권 유린을 외면하고 북핵 보유와 대북 지원을 용납한다면 인류 최악의 잘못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항거하는 국민의 용기와 힘으로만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3월 1일 금요일 오후 1시 서울역에서 좌파 독재 정권 타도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3.1 국민 구국총투쟁으로 태극기 애국국민 총집결 투쟁을 시작할까 합니다. 믿을 수 있는 것은 애국국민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믿고 기대하고 있는 것은 애국국민들 뿐입니다. 애국국민들께서 이 붉은 폭주의 열차를 멈추어 주셔야 합니다. 일제에 목숨 걸고 싸운 3.1운동의 결기를 이어받아 좌파 독재 정권의 폭압과 공포에 억눌린 국민들이 떨쳐 일어날 수 있도록 당원 동지 여러분과 애국 국민들의 서울역 통투쟁으로 서울역으로 모여 주십시오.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해 평생을 바친 박근혜 대통령의 목숨 건 자유민주주의 옥중투쟁이 700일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3.1 국민 총투쟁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구출의 역사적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애국국민 여러분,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서울역 총집결투쟁으로 3월 1일 국민구국 총투쟁을 시작합시다. 대한애국당 대표 조원진 외 지도부 일동. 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자유민주주의 침탈, 시장경제 침탈, 안보쇼를 벌이고 있는 문재인 정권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감사합니다.